안녕하십니까, 마이린티비의 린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양띵입니다. <laughs>
오늘은 최근에 구독자 백오십만 명을 돌파하신 양띵님을 인터뷰해보고자 합니다. 제가 양띵님을 키버 아카데미 행사와 유튜브 팬페스트 행사에서 뵌 적이 있었는데 이렇게 일 대일로 만난 것은 처음입니다. 제가 크리에이터로서의 꿈을 갖게 된 계기가 양띵님의 감옥 탈출이란 콘텐츠를 보고 나서였는데 제가 오늘 조금 떨리게 진행하더라도 이해해주세요. 네, 안녕하세요, 양띵님.
안녕하세요.
오늘 이렇게 바쁘신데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니에요. 이렇게 먼 수원까지 와줘가지고 정말 고생했어요.
네. 네. 우선 최근에 구독자 수 백오십 명 돌파하신 거 축하드립니다.
아! 고마워요.
먼저 양띵님의 방송과 활동에 대한 질문부터 하겠습니다. 양띵이라는 닉네임은 마인크래프트를 하는 이들에게는 가장 친숙한 이름이기도 합니다. 양띵이라는 닉네임은 어떻게 지우게 되셨나요?
어, 저는 성이 양이고요. 그리고 친구들이 약간 너 띨띨해 막 이런 식으로 놀리고 막 그랬어요.
예. 예.
그래가지고 양띠 이러면 좀 발음이 좀 이상하죠.
예.
그래가지고 양띵 이렇게 됐답니다. 양띵. 어. 양띵이 그래서 제 게임 닉네임이었어요.
아, 진짜요?
음.
어, 저도 마이린 게임 닉네임으로 자주 쓰는데, 어, 오.
아마 인기가 많아지면 마이린 닉네임 막 뺏길 거예요. 그래갖고 마이린, 어, 마이린입니다. 리얼 마이린 막 이런 식으로 해야 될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저는 그래서 요즘에는 큐티 양띵 막 이런 식으로 바꿔가지고 닉네임 쓰고 그러고 있어요.
네. 양띵님은 아프리카 티비 애청자 수도 백만 명이나 되시고 유튜브 구독자 수도 백오십만 명이나 되시는데요. 처음에 아프리카 티비 생방송을 어떻게 시작하게 되셨나요?
아프리카는 제가 원래 게임을 하는 걸 좋아해가지고 게임을 하는데 옆에서 본 친구가 너 혼잣말 하면서 게임하는 거 진짜 웃기다.
네.
진짜 재밌다. 이래가지고 방송해보는 거 어때? 친구, 친구의 이렇게 친구의 추천으로. 그래서 방송을 하게 되었어요.
네. 아, 진짜요?
음, 네.
어떤 친구요?
어, 저의 초등학교 친구였는데 제가 그 당시 때 고등학생 때, 고등학생 때 그 친구가 어, 해보라고 해가지고 초등학교 동창이에요.
네. 어. 어. 제가 양띵님의 감옥 탈출이라는 콘텐츠를 보고 마인크래프트라는 게임을 알게 되었는데요. 양띵님이 주로 마인크래프트 게임 방송을 하시는 것 같아요.
예, 양띵님이 마인크래프트는 어떻게 알게 되었고 주로 마인크래프트 방송을 하시는 이유는 무엇인가요?
원래는 약간 폭력적인 게임, 지티에이 게임을 했었어요.
네, 아, 지티에이 파이브.
막 차도 몰고 막 그런 게임을 했었는데 그 게임을 하다가 어, 시청자분들 중에 한 분께서 어, 이거 왠지 양띵님이랑 어, 잘 어울리는 게임이 이번에 나왔는데 한번 해보시는 거 어때요?
네, 네, 네.
이래가지고 그때 한번 해보니까 이건 나를 위해 만들어진 게임 아닌가. <laughs> 이거 정말 재밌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 그 날 이후로 쭉 한 번도 쉬지 않고 계속해서 마인크래프트 한 것 같아요. 그때가 지금 벌써 한지 한 사 년 정도 된 것 같네요. 사 년 넘은 것 같아요.
아, 저는, 저는 올해부터 하기 시작했는데, 어, 친구가 알려줘가지고, 어, 저, 네, 피씨로도 하고 모바일로도 해요.
엄청 오래됐죠. 어. 피씨로도? 모바일로도? 모바일 유료인데.
네.
아빠가 사주셨어요?
네.
오. <laughs>
그때 그 어린이날 선물인가 생일 선물로 사주셨어요.
네. 오. 다음 어린이날 선물은 어떤 거 받고 싶어요?
그때 가서 생각해봐야죠. 마인크래프트 게임에서 다른 멤버들과 같이 노는 게 정말 재밌는 것 같아요. 지금 현재 같이 게임하시는 멤버들은 어떻게 만나게 되셨나요?
멤버들은 원래 마이린 친구처럼 어, 시청자였어요.
네.
양띵 방송을 재밌게 보는 시청자였는데 어, 이렇게 오십 인 뭐 그런 것도 봤다고 했죠.
네. 네, 아, 네.
마인크래프트 건축하는 거 막 그런 컨텐츠도 하고 하다 보니까 어, 이 친구는 독특하게 튀고 행동이 재밌는 거예요.
네.
그래서 어, 다음 컨텐츠 같이 해볼까? 같이 해볼까? 하다 보니까 어느 순간 이제 완전 함께하는 멤버가 되었답니다.
어, 그럼 처음에 완전 모르는 사이였던 거예요?
그쵸. 시청자였죠. 그냥 어, 하나의 텍스트. <laughs> 그냥 이게 맨날 채팅으로만 볼 수밖에 없었던 친구였는데, 어, 그 이제 목소리도 듣고 실제 만나기도 해보면서 아, 이 친구 정말 괜찮은 친구다라고 하면서 가족처럼 멤버로 지내게 된 겁니다.
네. 양띵님 멤버 중에 이상형에 가장 가까운 멤버는 누구인가요?
하...
시청자, 예, 시청자분들이 없다는, 없다고 하지 말라는 요청이 있었습니다.
아, 이걸, 이걸 정확히 파고들었네. 없다고는 하지 말라고 했어요?
예.
음, 어, 아, 정말 어렵네. 멤버들 중에
예.
누가 좋을까? 여자는 안 됩니까?
예.
<laughs> 여자는 안 됩니까?
음.
음, 어, 아, 정말 어렵네. <laughs> 좀 괜찮은 친구 누가 있을까요? 봤을 때. 좀 남자로서, 남자가 봐도 남자로서 괜찮다. 누가 있을까요?
제가 생각 안 해봤는데.
아, 나도 안 해봤는데. <laughs> 어, 어, 결혼 상대? 연애 상대? <laughs> 아니, 너무, 너무 들어갔는데 남자로서 괜찮다. 아, 진짜 없는 것 같아.
<laughs> 없는 것 같아요?
어, 진짜 없는 것 같아. 아무리 생각해도 아, 뭔가 걔는 그게 하나가 걸리고 <laughs> 걔는 그게 약간 아쉽고 이런 게 있는 것 같아.
아, 진짜요?
응, 진짜 없는 것 같아.
그래도 한 분.
아, 모르겠다. 루테? 루테.
아, 진짜.
루테가 진득하니 이렇게 좀 잘 챙겨줄 것 같고 여자친구를 그런 매력이 있어요.
예. 예.
이렇게 되게 어, 상대방을 배려하는 마음?
음. 예.
그런 게 좀 여심을 녹이지 않을까.
음. 그럼 한 명씩 아쉬운 점이 있다는데 그분도 아쉬운 점 있어요?
<laughs> 루테요?
예.
어, 저는 연하를 안 좋아합니다. <laughs> 이게 연하.
그 뭐, 예.
연하는 어, 나보다 나이가 어린 사람. 네, 양띵은 오빠를 좋아하거나 동갑.
어, 어, 어.
나중에 커서 양띵, 양띵 누나랑 결혼할 거예요?
아니요? 나이 차가 너무 많이 나잖아요.
<laughs> 이게 연하라고 하는 거예요, 연하. 미안하다. 음.
십 년 가까이 방송하면서 가장 좋았던 점과 가장 힘들었던 점은 무엇인가요?
음.
앞으로 유튜브 크리에이터 활동을 시작할 친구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일단 제일 힘들었었던 거는 아무래도 뭐 내가 의도하지 않았던 악플을 보았을 때 그때 좀 약간 마음이 아프고 어, 아무래도 나도 사람인데 나도 나쁜 글 보면은 감정을 느낀 사람인데 그런 글을 볼 때 아, 아프, 아프기도 했지만 그게 어떻게 보면은 그걸 이겨내니까 더 튼튼해지고 단단해지는 것 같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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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마이린 어린이도 악플이나 나쁜 글이 있으면은 그거를 이겨낼 쯤이면은 엄청나게 강력한 크리에이터가 돼 있을 거예요.
네. 네. 강력한?
엄청 강력한.
강력한.
음. 강력한보다 더 좋아하는 말 뭐 있어요? 파워 넘치는?
아니, 그런 거 없는데.
음, 없어?
특별히 좋아하는.
<laughs> 없어요?
네.
어, 없으면 뭐 즐거운? 재미있는?
어.
즐기는?
그럼 제일 좋았던 점은요?
음, 제일 좋았던 점은 어, 잘 아, 안 놓치고 잘하네. 정말. 음. 좋았던, 좋았던 점은 아무래도 내가 즐거운 걸 하면서, 어, 즐거운 함- 하면서 이렇게 수익도 생기고, 이게 직업이 될 수 있구나.
응. 응.
이게 제일 즐거우면서도 행복하고 좋은 점이죠.
아.
웃으면서 재밌게 내가, 어, 내가 하는 만큼 정말 그게 결과로 바로바로 다가오는 그 재미가 큰 것 같아요.
음.
노력하는 만큼 바로 볼 수 있어요.
양띵님 대먹녀라는 먹방 채널도 운영하시잖아요.
네.
거기에 소개되었던 음식 중에 가장 좋았던 음식과 평소에 가장 좋아하는 음식 각각 한 가지씩 말해주세요.
어, 좋아하는 거는, 좋아하는 음식은 약간 찌개 종류 좋아해요. 국물 요리. 이렇게 숟가락으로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상당히 선호하는 편이고 엄청 좋아하는 편이고, 그리고 대먹녀 중에 제일 맛있었던 거는 어, 많았는데 그 중에서는 그 음료수.
어, 네, 네, 네,
음료수 중에 천 원짜리 젤리가 엄청 많이 들어가 있는 어, 젤리봉봉이라는 음료수가 있었는데, 근데 지금은 안 팔지만 어, 천 원 치고 양도 많고 맛도 있고 좋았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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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제일 기억에 남아요.
그 음, 음료수 안에 젤리가 들어있어요?
음!
우와.
꼬들꼬들한 맛있는 젤리가 밑에 막 많은데 그게 요, 요만 크기가 이만한데 그리고 맛도 세 가지인가 있는데 천 원이었어요.
네, 네. 와, 크다. 오, 싸네요.
괜찮죠? 다음에 누나 사줄게요.
안 판다며요.
<laughs> 아유, 여름에 나올 거예요.
아, 요즘에 나와요?
음, 아, 겨울엔 안 팔고 <laughs> 여름엔 나올 거예요.
아, 네, 감사합니다. 음, 양띵님 방금 말씀드린 대먹는 채널 외에도 어, 저 같은 어린이들 위한 장난감 채널 또이 채널과 양띵의 사생활 등 아주 다양한 채널을 예, 운영하고 계신데요. 앞으로 어떤 콘텐츠를 더 하실 계획인가요? 앞으로의 계획이 궁금합니다.
음. 앞으, 앞으로는 어, 좀 더 이 분야에 전문적으로 이제 공부를 해서, 예, 공부를 해서 어, 좀 단어나 이런 것도 좀 더 고급스러운 <laughs> 단어를 많이 사용하고 싶고, 네, 전달력도 좀 더 키워서 어, 이 크리에이터란 직업이 어떤 것인지 자세하게 설명을 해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어요.
네. 네. 저처럼 양띵님 콘텐츠를 보고 크리에이터의 꿈을 갖게 된 친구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최근에 씨제이 다이아티비와 캐리와 장난감 친구들에서는 크리에이터 선발대회도 진행했었는데 양띵님은 그런 거 하실, 키즈 크리에이터 선발대회 같은 거 하실 생각 없나요?
아, 지금 우리 아직도 어른이라고 하기 힘든 키즈 크루들이기 <laughs> 때문에 어, 계획은 없지만 이렇게 귀여운 친구들이 있다면 내일이라도 당장 이렇게 열, 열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그때 키버 때 재밌었죠?
네.
음, 그런, 그런 기획을 많이 많이 하도록 준비를 해볼게요. 그때 꼭 놀러 와야 돼요.
어. 네. 마지막으로 앞으로 막 크리에이터 활동을 시작하는 어린, 어린이나 십 대 청소년분들에게 조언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어, 조언, 일단 지금 하고 싶어하는 친구들이 많은데 준비 과정을 구- 준비 과정에 너무 많은 시간을 쏟지 않고 그냥 가볍게 시작해도 좋고 무겁게 시작해도 좋으니까 마음 먹었을 때 했을 때가 제일 좋은 영상이 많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니까 지금 나 하고 싶어요 라고 하면은 지금 움직여야 될 것 같아요.
네. 양띵님도 저한테 질문해주세요.
음, 마이린이 생각하는 양띵님의 매력은 무엇인가요?
음...
없는 걸로. <laughs> 이제 천천히라도 억지로라도 한 개라도 얘기해줘.
음, 목소리가 좋아요.
아, 목소리가 좋다.
네.
음, 좋은 칭찬이네. 마이린, 어, 본인이 생각하는 마이린 티비의 매력은 뭘까요?
네. 음, 친구들이랑 재미있게 노는, 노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어, 친구들이랑 이렇게 재밌게 놀면서 영상도 남기고 반응도 볼 수 있고 그런 게 좋은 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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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좋네요. 이렇게 또 친구들과 재밌게 어울리는 이런 채널 보기가 힘들었거든요. 근데 마이린 티비를 보면은 제가 어릴 때 친구들이랑 놀았던 기억도 나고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오늘 양띵님과 함께 인터뷰를 진행해 보았는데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앞으로 마이린티비에서 보고 싶은 크리에이터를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찾아가서 인터뷰를 해보겠습니다. 마이린TV 구독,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공유도 잊지 마세요. 다음에 또 만나요. 그럼 안녕!